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사 장이죠. 사 장에서 사 장 일 절 이 절 두 절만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 이 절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아멘. 아, 제가 좋아하는 그 주석가 중에 한 분인 워런 위어스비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 목사님이 에베소서를 주석을 하면서 에베소서의 전체 제목을 뭐라고 했냐면 Be rich. 그러니까 풍성하라는 것입니다. Be rich. 풍성해라. 부요해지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 에베소서 전체에 붙여진 그분의 그 제목을 보고 야, 참 정확하다. 그리고 너무 적절한 어, 표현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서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어, 주시는 편지인데, 예수를 주로 믿고 고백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다가 아니라 이제는 풍성한 삶을 향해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좀 부유하게 예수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풍성하게 예수를 믿으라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도전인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거지같이 믿지 말고 좀 풍성하게 믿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바보같이 믿지 말고 풍성하게 부유하게 믿으라는 거예요. Be rich. 너무나 도전이 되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불렀으니, 그래서 그 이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 합당하게 사는 것이 무엇이냐? 그리고 풍성하게 사는 것이, 부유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렇게 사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제 에베소서 사 장 이 절서부터 말씀하시는 대로 그렇게 좀 풍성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째째하게, 유치하게, 수준 낮게 살지 말고 좀 부유하게 풍성하게 살아야 될 텐데 그것이 무엇이냐? 아, 사도 바울은 말씀하기를 제일 먼저 어, 겸손과 온유로 이렇게 말씀해 나가는 것입니다. 겸손과 온유로. 여러분, 성경에서는 성령님께서 하시는 사역을 크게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성령의 사역적인 면입니다. 예를 들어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나눠주시는 은사가 아홉 개 나와 있죠. 뭐 성령으로 지혜의 은사를, 성령으로 지식의 은사를, 뭐 믿음의 은사를, 뭐 등등 아홉 개의 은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의 사역적인 면입니다. 그 은사, 성령의 은사는 하나님께서 적절하게 어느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지, 어느 사람에게 가장 좋은 것인지를 완전하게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의 은사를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입니다. 나누어 주시는. 그러니까 사실 엄격히 말하면 성령의 은사는 그 주도권을 하나님께서 갖고 계시기 때문에 아, 내가 뭐 받고 싶어서 받고 안 받고 싶어서 안 받고 그러는 문제가 근본적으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따라 나눠주시는 것입니다. 나눠주시는 분은 우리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결정하셔서 나눠주시는 것입니다. 이 사람에겐 이 은사가 필요하구나, 저 사람에겐 저 은사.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나는 아무 은사도 없다. 세상에 그런 법은 없습니다. 싸움터에 내보내는데 무기 없이 너 몸으로 때워 싸워, 이런 법이 있습니까? 그런 법 없죠. 그러니까 내가 기도가 부족하고 사모함이 부족하고 어, 영성이 부족해서 내가 아직까지 못 깨달을 수는 있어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셨는데 내가 게으르고 내가 어, 원치 않아서 내가 아직까지 깨닫지 못할 수는 있어도 하나님께서 아예 성령의 은사를 당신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도 주시지 않았다. 그런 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하면서 어, 경건한 거룩한 시간을 가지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성령은 사역적인 그런 면이 있다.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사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사역적인 면만이 다가 아닙니다. 성령의 인격적인 면이 있습니다. 성령의 인품, 인격적인 면이 당신의 사랑하는 구원받은 백성들을 통하여 드러나는 것입니다. 성령의 성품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놀랍게도 성경은 성령의 사역적인 면은 성경 전체에서 한 십분의 일 정도라고 보면 정확합니다. 그리고 십분의 구는 다 성령의 인격적인 부분입니다. 그게 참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성령의 사역적인 면이 덜 중요하다, 그런 의미가 절대로 아니에요. 제가 언급한 것처럼 성령의 사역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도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눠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주도권을 하나님께서 갖고 계시기 때문에 사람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냥 주면 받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안 주시면 못 받는 거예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어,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면을 강조하기 위해서 성경은 한 십분의 일 정도밖에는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령의 인격적인 면, 성품적인 면은 거의 다 십분의 구 정도는 다 성령의 성품적인, 인품적인 면, 어, 인격적인 면에 강조되어 있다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갈라디아서 오 장의 성령의 열매 아시죠? 성령의 열매, 뭐 사랑, 희락, 화평, 뭐 오래 참음, 자비, 양선, 또 뭐죠? 나머지 세 개? 어, 충성, 온유, 절제. 이 아홉 가지, 성령의 아홉 가지. 이게 다 뭡니까? 사역입니까? 성령의 사역적인 면이에요? 아니에요. 성령의 인격적인 면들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성령이 그 안에 계셔서 안주하고 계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런 성품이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입니다. 사랑, 희락, 화평, 그러니까 성령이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의 자녀들은 말할 것도 없이 사랑이라는 성품이 드러나야 된다. 제일 먼저, 어쩌면 제일 중요하다고 성령께서 생각했기 때문에 제일 먼저 언급되어 있는지 몰라요. 예. 그리고 성령의 사람은 화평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사람이 가 있는 곳에서는 분란이 일어나면 안 되겠죠. 화목하고 화평하는 일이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계신 사람들에게는 희락, 기쁨과 감사, 희락, 이 차고 넘쳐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성령의 인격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불신자들이 우리 교회를 봤을 때 사역적인 면을 보고 감동받을 거예요? 아니면 성품적인 면을 보고 감동받을 거예요? 예. 불신자들은 우리들이 무슨 뭐 지혜의 말씀의 은혜를 가져서 성경 말씀을 잘 깨닫는다든지 뭐 지식의 말씀의 은사가 있어서 이런 거에 별로 가, 감동되지 않습니다. 무슨 뭐 방언을 말하고 방언을 통역하고 예언하는 은사가 있고 믿음의 은사가 있고 뭐, 뭐 실제로 그런 걸 보면 깜짝 놀랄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런 거에 감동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불신자들은 우리의 어떤 면을 보고 감동됩, 감동됩니까? 이야, 저 사람이 저런 상황 속에서도 사랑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저렇게 사랑하네? 거기에 감동되는 거죠. 이야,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오래 참고 또 참고 또 참을 수 있는가? 어떻게 저렇게 온유한가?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 절제할 수 있는가? 이걸 보고 감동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격적인 부분. 오늘날의 현대 교인들이, 현대 교회를 다니고 있는 현대 교인들의 가장 실패한 부분들이 바로 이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주일날에 교리성경 공부를 하면서 어, 한국교회는 성화에 실패했다, 그런 말을 제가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믿는다고 하는데 예배 드릴 때 보면 분명히 예수 믿는 사람처럼 모양은 그렇게 보이는데 실제로 삶의 자리로 돌아가고 인간 관계의 자리로 돌아가 보면 성령의 인격이 드러나지 않으니 이게 참 복음이 전파되기가 참 쉽지 않은 것입니다. 불신자들이 교회를 다 비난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어떤 면에 있어서 좀 더 성령의 성품을 닮아야 하는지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보는 오늘 기도 시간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이 정말 내가 사랑이라는 성품을 보여주고 있는가? 정말 화평하고 있는 모습이 있는가? 정말 희락의 모습이 내게 있는가? 오래 참고 있는가? 온유하고 절제하고 있는가? 충성하고 있는가? 자비와 양선이 있는가? 내가 부족한 성령의 인격적인 면은 무엇인가를 한번 좀 냉정히 보고 그 부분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깨어 있어야, 그래야 워런 위어스비 목사님이 말한 것처럼 좀 더 풍성하고 좀 더 부유한 크리스천의 삶을 살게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불신자들은 성령의 은사에 좀 깜짝 놀랄 수는 있어요. 뭐 이상한 말을 뭐 하기도 하고, 뭘 통역하기도 하고, 뭐 예언도 하고, 뭐 흔하진 않지만 병도 고쳐지고 말이죠. 이런 은사들을 보고. 그러나 그런 거를 보고 절대로 감동은 안 됩니다. 감동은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인품이, 성품이 드러날 때, 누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드러날 때, 그때 복음은 전파될 수 있는 것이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고, 내 안에 있은 성령께서는 나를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예수 믿는 것이 이렇게 풍성한 것이구나. 예수 믿는 것이 이렇게 좋은 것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너희들이 부름을 받은 자답게 좀 행하라는 것입니다. 제일 처음에 겸손과 온유, 온유와 겸손.
겸손이란 첫째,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해야 된다 하는 말씀 드렸습니다. 말씀 앞에 겸손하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없습니다. 나는 말씀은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하나님 앞에 뭐, 어, 겸손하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다는 것은 곧 말씀 앞에 겸손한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아멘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말씀에 싫증이 난다면 그 사람은 신앙생활이 죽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말씀 앞에 겸손해야 그 사람의 인격이 부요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성경 한 구절을 마지막으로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팔 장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칠 절. 요한복음 팔 장 사십칠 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자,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는가 아니면 세상에 속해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속해 있는가 아니면 세상에 속해 있는가 마귀에게 속해 있는가를 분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자, 자, measure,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듣지 않는 거예요. 물론 귀 있는 사람은 다 하나님의 말씀 듣지요. 뭐 귀가 있는데 내 귀 들리 귀가 고장나지 않았다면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요. 그걸 말하는 겁니까? 물론 아닙니다. 육신의 귀는 있어서 육신의 소리는 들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신령한 귀가 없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 그 사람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 성경은 아주 너무나 확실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에게 속했는가, 마귀에게 속했는가?
이것을 내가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서 고백할 수 있는 그 기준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의 고백처럼 꿀송이보다도 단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가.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는 것처럼 나는 말씀을 그렇게 사모하고 사랑하고 있는가. 내가 예배드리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찾아 나올 때, 혹은 내가 개인적으로 성경을 열 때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가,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가. 그러나 그냥 그런 건 없이 그냥 뭐 어쩌다가 교회 생활은 하게 됐고 어쩌다가 직분은 받았으니까 그저 뭐 그냥 뭐 믿는 것 따로 말씀 따로 이렇게 믿는가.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아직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 앞에 그렇게 교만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매일매일 말씀을 열어야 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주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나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뭐 육신적으로 만나겠습니까? 하나님은 영이신데. 그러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와 만나고 싶으신 겁니다. 말씀을 떠나서는 우리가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성경을 하나님의 계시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을 뭐라 그러죠? Revelation. Reveal에서 나온 단어 아니에요? 뭐예요? 이렇게 reveal, 나타내 보여준다는 거 아니에요? Reveal, 보여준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우리에게, 각자 개인 개인에게 reveal 해주시는 거예요. 열어주시는 거예요. 열어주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열어주신단 말이에요. 자신을 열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그런데 말씀을 그저 뭐 기껏해야 주일날 한번 아, 그저 설교 말씀 들을 때나 그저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 아, 그건 아닙니다. 그렇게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으면 어쩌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에 일곱 교회 일일이 일일이 나타나시면서 빠지지 않고 각 교회마다 하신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귀 있는 자는 내가 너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니라. 귀 없는 사람이 없어요. 다 귀 있지. 그러나 신령한 귀가 열려있는 사람은 들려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으로 위로도 받고 힘을 얻고 그 말씀으로 회개도 하고 말이죠. 그 말씀을 통해서 나의 영적인 그 위치, 나의 지금 영적인 상황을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깨닫고 회개할 건 회개하고 위로받을 건 위로받고 내 가는 길을 제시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집중해야 합니다. 그것이 겸손입니다. 겸손. 세상에서의 겸손과는 근본적으로 다르죠. 그래서 세상에서의 겸손은 뭐 그죠? 적당히 고개도 잘 숙이고 말도 좀 거창하게 잘하고, 그거는 겉으로 나타나는 겉모습이지요. 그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한 자가 돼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나를 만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대화하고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고 말씀을 통해서 믿음 생활이 무엇인지를 나의 삶의 현장에서 경험하게 되는 그런 be rich, 풍요로운 신앙생활을 하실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여, 말씀 앞에 겸손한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에이치디 은혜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겸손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게 하시고, 말씀 앞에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설 줄 아는, 그래서 날마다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성숙한 풍요로운 부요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의 기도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이 마땅히 기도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셔서 그 기도 꼭 할 수 있게 하시고, 성령께서 주관하고 인도하는 귀한 기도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